양념이 정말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많이 맵지도 않고 많이 짜지도 않고.
안녕하세요, 대식구입니다. 오늘은 문어를 가지고 문어 버터 간장 조림을 해볼 거예요. 저는 문어 작은 사이즈 2마리 준비했고요. 새송이버섯 반 개, 풋고추 2개 사용하겠습니다. 양념으로는요, 버터 한 조각, 물엿 1큰술, 간장 4큰술, 고춧가루 반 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설탕 1큰술, 참기름 1큰술, 후추, 깨 1큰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문어랑 요 야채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은 살짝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고추도 어슷하게 얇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를 이용해 주셔도 되고요. 저는 고춧가루가 매워서 오늘은 풋고추를 사용했습니다. 야채를 손질해 보았는데요. 새송이버섯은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어슷 썰어 주었고요. 고추도 어슷 썰어 주었습니다. 문어 같은 경우는 좀 작은 사이즈라서 편으로 이렇게 잘라 주었어요. 식용유를 살짝 두른 팬에 버터를 녹여주세요. 다진 마늘 같이 넣어주시고요. 불은 중불에서 조리해 주시면 돼요. 문어를 넣어서 볶아주세요.
문어는 너무 많이 볶으면 질겨집니다. 후다닥 요리를 해야 돼요. 버섯하고 고추를 넣고 센 불에서 볶겠습니다. 간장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 설탕, 물엿, 후추 토토토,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으셔야 돼요. 물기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참기름과 통깨로 마무리해 볼게요. 저는 불을 끄겠습니다. 그릇에 담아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적당히 쫄깃쫄깃하고요. 아주 단짠의 매력에 푹 빠져 있어요, 지금. 너무 맛있어요.
몇 개 더 먹어.